자, 지금 여기 Conversation Center를 보시면 여기가 그 건물의 통로의 중간인데, 여기는 Canadian들이 사랑하는, 네, 미국에는 스타벅스가 있고 캐나다에는 팀홀튼이 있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팀홀튼을 상당히 사랑하고 되게 많습니다. 지금 이곳에 팀홀튼이 있어요. 팀홀튼은 커피는 저렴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2,000원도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즐기고 있고, 네, 메뉴도 다양하기 때문에 뭐 오시는 분들도 많이 이용하실 거예요. 뭐 스타벅스도 있으니까 거기 좋아하시는 분은 거기 가시고, 캐나다 커피를 드시고 싶다, 팀홀튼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은 어디로 가고 있죠?
도서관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학교를 다니시다 보면 부족한 부분이나 집에서 공부하시기가 힘들 거예요. 특히 자녀를 기르시는 분들은 무상교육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저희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여기는 아까 저희가 들어왔던 그 큰 식당이 있던 도로 곳이고요. 뭐 이런 식으로 통로는 다양합니다. 통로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여러 곳이기 때문에 저희가 안내해 드린 거 말고도 한번 직접 오셔서 찾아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시큐리티네요. 네, 파킹이나 뭐 이런 거 관련해서 하는 건가 봐요.
주차 관련해서.
네. 파킹이 주차고요. <laughs> 일단 그리고 지금 저희가 찾아온 곳이 여기입니다. 배 어마어마한 복사기가 있고 안내하시는 분이 계시고, 자, 이런 식으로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에서는 좀 조용하게 하기 때문에 일단 들어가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도서관 같은 경우는 아침 7시 반에서 오후 5시까지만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들어갈 때 특별히 체크하는 곳은 없습니다.
전화 통화하면 되게 엄격해졌어요, 여기. 커피도 마시면 안 되고, 여기 안에서 음식도 먹으면 안 되고.
이 안에서는 커피도 드시면 안 되고요. 잡담도 크게 하면 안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안에서 공부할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뭐 랩실이네요. 콜라보레이션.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원치 않게 ASMR이 됐는데 재밌네요. 이런 식으로 도서관이 자리가 있어요. 근데 벽 쪽이 콘센트가 있어가지고 컴퓨터나 아이패드 이용하실 분은 벽 쪽으로 이용하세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옆에는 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는 공부 안 했으니까 중학교 때 이용했던 도서관 분위기네요. 네, 이렇게 돼 있고 문이 열려요. 네, 저기 안에 공부하는 학생 하나 있고 요렇게 있네요. 커피는 밖에서 드시고 오시고 안에서는 공부만 하세요. 잡담하시면 안 되고요. 대부분 학기 중에는 여기가 거의 90%는 차요. 그런데 한국하고 비슷하게 책가방만 있는 데가 절반은 돼요. 그런다고 그 책가방 같은 걸 치우고 앉으시면 안 돼요. 절대 남의 물건에 손대면 큰일 납니다. 빈자리가 있으면 앉으시고 옷 같은 게 있으면 옆에 사람한테 옷 치워달라고 얘기하고 앉으셔야 돼요. 사람이 별로 없어서 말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이렇게 말하는 게 재밌어서 그냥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할래요. 네, 이런 식으로 컴퓨터실도 있고 네, 뒤에 있는 사람들이 목소리가 커가지고 그냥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컴퓨터가 쭉 비치가 되어 있고요. 네, 뭐 도서관이 정말 큰데 깔끔하고, 네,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사람도 많이 없어서 구경하기가 편하네요. 네. 도서관의 꽃은 역시 책이죠. 한번 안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네, 책은 여기서 조회가 가능하시고 있는 책이 어디 있는지 하시면 될 텐데, 네, 이런 식으로 책들이 쭉 진열되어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나오게 되면 이렇게 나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가려고 하는 곳이 CNC 강의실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은 버스가 와가지고 학생들이 들어왔네요. 지금 이곳은 아까 저희가 왔던
웰컴 센터네.
웰컴 센터에서 왔던 길이고요. 지금 버스 정류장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희는 저쪽 주차장부터 알려드리려고 주차장 쪽부터 알려드렸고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원래대로는 안에 좀 통로를 이용해서 가실 수가 있는데 지금 방학 중이라서 공사를 많이 해서 막혀 있어요. 네, 그래서 부득이하게 밖으로 나와서 걸어가고 있는 중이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길도 있으니까 혹시 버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내리셔서 CNC 학과 쪽으로 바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다 막아놨어요. 이쪽으로.
응.
네, 지금 2번이라고 써있는 바로 이 길. 버스들이 쭈르륵 서 있죠? 버스 번호 푯말이 있는 대로 버스가 쓰니까 그거는 본인이 어디서 오느냐에 따라서 쓰셔가지고 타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CNC 이제 기계샵. 근데 CNC 그거를 일단 찍어놓고 쓸지 안 쓸지는 그때 결정하고. 응. 기계샵이야. 그 테스팅 기계.
뭐 어디
여기가 기계샵이야.
들어갈 수 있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뭐 한다고?
기계샵.
아, 여기 샵이네요. 여기가 안에 CNC 뭐 밀링 머신이나 이런 것들 공부하시는 분들 아실 텐데, 저는 비전공자라서 와이프한테 얘기만 들었었는데, 저렇게 머신들이 쭉 있고, 그 와이프 얘기로는 뭐 이렇게 과제가 있대요. 이렇게 뭐 해야 되는 수행 과제가 있는데, 그거를 저 메이커가 몇 개가 있는데 그거를 뭐 번갈아가면서 사용해서 깎아서 조립해서 완성을 한다고 하네요. 뭐 다른 쪽도 비슷하겠지만 실습을 하시는 쪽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정해진 게 있으니까 미리 선배들한테, 그러니까 뭐 나이가 적고 많고를 떠나서 선배들에게 정보를 들으면 그래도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CNC lab실이었고요. 여기 둔 캠퍼스의 마지막 끝에는 우드워킹 학과가 있습니다. 우드워킹 학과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다니시는데 저번에 입학하신 분, 지금 본과 1학년, 본과 첫 학기 들어가신 분 얘기를 다음번에는 2학기째로 넘어가시죠. 그분 얘기 들으니까 둔 캠퍼스에서 우드워킹이 워터루 캠퍼스로 옮겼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정확한 거는 다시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일단 여기에 있으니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옮겼다고 하면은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이 뭐 아무것도 없겠죠? 근데 저희가 안을 볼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여기야?
이 건물이 우드워킹 건물.
이 건물 자체가 우드워킹 학과라고 합니다.
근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우드워킹만 있는지 그럼 뭐
네, 우드워킹만 있는지 다른 용접 뭐 그게 있는지 뭐 그거는 저희가 따로 확인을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정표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사이드에
이쪽으로 가면 문이 이렇게 있고 열리는데 와이프는 정문으로 가잖아요. 네, 정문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본인의 과 아니면 ESL 뭐 그런 거 유무에 따라서 주차장을 표를 끊으셔야지 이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블루파크 같은 경우는 그 뭐 학과를 그만두시거나 아니면 조기 졸업을 하시거나 그런 분들이 계셔서 중간에 이제 사이트에서 그 한국인 카페 이런 데서 중간에 거래도 많이 되고, 그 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중고 책을 거래를 많이 하세요. ESL 같은 경우나. 네, 여기 아니랍니다.
우드워킹 한번
네. 좀만 걸어도 힘든 거 보니까. 네, 일단 여기 앞에 푯말은 요렇게 써 있습니다. 저희가 제대로 찾아온 것 같고요. 여기가 정문이고요. 위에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겼었네요. 네. 여기 테이블 있고요. 여기는 주차 위주로 하는데 강의실이 열려 있으니까 살짝 볼게요. 이런 식으로 강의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드워킹 Wood Skill Center라고 써 있고요. 캐나다는 센터 할 때 TER이 아니라 TRE라고 많이 적더라고요. 저는 몰라서 한참 애먹었습니다. 네, 화장실은 저렇게 특별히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일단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쪽은 아까 저희가 들어오려고 했던 문이고, 일단 샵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제일 궁금하니까, 저희가 여기가 초행길이라서 정확하게 뭐가 뭔지 이렇게 설명을 못 드려요. 하지만 여기 오시는 분들은 이제 이쪽이 있으니까 여기 이걸 참고하셔서, 화장실, 제일 중요한 화장실 이쪽에 있네요. 참고하셔서 우드워킹을 하시는 분들이 리플을 달아주시던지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실 있고요.
You're not too concerned about, oh, we want to see them right away at the hospital or anything.
네, 통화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이런 식으로 방학인데도 다 오픈이 되어 있어요. 강의실이. 여기는 나가는 길인데
Yeah, that depends on that. Totally depends on that. Yeah. Well, we can plan on something for that then, and just, like I said, we could try to do something for either this weekend, but then we're not sure when we come home from the hospital or we're.
네, 잠겼네요. 일단 랩실 같은 경우는 다 뭐 잠긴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프린터가 있고, 여기서 프린터를 복사를 할 때는 카드를 찍고, 카드를 찍거나 아니면은 username, 아이디 치고 패스워드 치고, 그렇게 해서 항목을 이용해서 항목을 누르면 프린터가 쭈룩쭈룩 나옵니다.
카드를 찍거나 카드가 없으면 본인 아이디를 치고 그다음에 이제 패스워드를 치고 그렇게 두 가지 방법 이용할 수
저쪽 건너편이 실습하는 곳이네요. 테이블 있고, 네, 살짝 보이시나요? 이렇게 있는데, 일단 상당히 이론을 많이 공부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론실이 있고, 화장실은 또 여기 있고, 여기는 뭐 컴퓨터실이네요.
컴퓨터를 많이 그렇게 사용하시진 않았나 봐요. 네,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 랩실은 아예 못 들어가게 막아놔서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고 정확한 위치 파악도 모르고 저희도 처음이라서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있는 친구 있는 데가 CNC 랩실이었던 데고요. 지금 이거 반대편으로 안 왔던 쪽으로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이런 게 하나 있네요. 그래서 제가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지금 여기 옆에는 프린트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고요. 앞에는 bookstore. 네, 새 책을 사실 분들은 여기로 오셔야겠죠. 인터넷으로도 구매 가능하지만 네, 인터넷으로 안 팔거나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은 학교 내에 있는 서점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학교 내의 서점은 이런 식으로 CNC학과 인근에 있으니 왜 학교 안에 도서관이 없지, 아니 책 서점이 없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곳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옷도 팔고요, 운동기구도 팔고요, 선글라스도 팔고요, 다 파네요.
책을 여러
네, 다 팔아요.
Bonding too closely or something, or
네, 안에 직원분들이 계셔서 안쪽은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코네스토가 bookstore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에 웬만한 거 다 있어요.
어.
지금 마지막 간호학과 찍으려고 가다 보니까 이렇게 전광판이 있네요. 전광판이 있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찍고 있습니다. 전광판 속도가 느려서 조금 빠른 거로 하게 되면 스페이스바를 이용하셔서 정확한 내용을 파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Hello.
이렇게 시간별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 거 있으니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자, 이곳은 아까 들어왔던 곳 옆에 보시면은 간호학과나 경비학과, 시큐리티, 그런 쪽을 응급보조사 이런 거가 있는 건물입니다. 이곳은 냄새부터도 무슨 메틸알코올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메틸알코올 냄새가 나는 것 같고 꼭 몸이 아픈 것 같아요. 병원 오면 아프잖아요. 네, 꼭 주사를 맞아야 될 것 같고. 네. 이런 식으로 화장실도 레벨이 달라요. 네. 문 있고요. 엘리베이터도 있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인포메이션, 화장실, 이런 식으로 있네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로비는 이렇게 소파가 쭈르륵 놓여 있습니다. 저기 안에를 항상 보면서 보고 있었는데, 일단 보시면은 안에 간호학과 학생들이나 응급 그런 분들이 연습할 수 있는 더미들이 엄청 많네요. 네, 더미 같죠? 네. 오, 애기도 있네요. 애기 더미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수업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습을. 네. 여기도 랩입니다. 랩실이고 여성분도 계시고 남자분도 계시고 입을 쫙 벌리고 여러 가지 장비를 가지고 계시고요. 일단 이곳이 로비입니다. 로비. 이렇게 자유롭게 계시는 곳이고요. 2층을 보면 계단을 올라가면 이렇게 학과들이 있어요. 다 유리로 돼 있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 좀 안전하네요. 다른 데보다.
이쪽 동네도 저희하고 크게 연관성이 없는 동네라서 이쪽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네. 간호학과에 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매일 계시겠네요. 네. 유니폼이 상당히 멋있어요. 네. 그거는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